네, 혹시나 싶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퇴장하실 때는 지정된 통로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뒤쪽서부터 안전하게 퇴장해 주시고요. 그리고 앞쪽에 계신 분들은 조금만 더 여러 마음 가지고 참아주시고 쓰레기는 반드시 다시 가지고 가시는 이 모습을 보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요렇게 즐길 분들만 박수 함성! 자, 이공이삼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 오늘 트롯 한마당 이제 드디어 마지막 가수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분을 수식하는 정말 수식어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 트롯신사, 우리 장사슴, 뭐 트롯계 우리 비티에스 정말 많은 수식어를 갖고 있는 바로 그 가수 장민호 씨의 무대입니다. 박수 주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